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주소서. 열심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무한한 사랑의 열정으로 우리들을 구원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들을 어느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아오시고 친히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세시는 그 하나님의 열정, 우리의 호흡 하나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그 열정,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까지 찾으시는 그 열정, 우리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서 온몸의 피를 다 쏟으시는 그 열정에 감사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열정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열심을 품게 하소서. 자녀에게 열심을 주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 열심을 다하여 공부하고 일하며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열정으로 자녀의 영혼을 덮으셔서 그 열정으로 심장이 뛰게 하시고 그 열정으로 눈빛이 빛나게 하시고 그 열정으로 움직이게 하소서. 하나님의 열정을 식물로 삼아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이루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12장 11절 말씀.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이사야 37장 32절 말씀. 아멘.